예, 손태흥목사TV의 손태흥 목사입니다. 오늘은 우리 도화교회 제가 우리 제천시찰 목사님들 오늘 모임 있어서 이렇게 왔습니다. 이 도화교회 뜻은 길도자 대라자 길이 되는 교회. 그래서 여기 문승국 목사님은 제가 2002년 7월 4일 우리 교회를 개척할 때, 원두마을을 교회를 개척할 때 이곳에 오셨을 때 성도가 두 명 빼니 없었는데 두 명, 두 명, 세 명 아주 없었습니다. 근데 이분이 자식이 4명입니다. 그래서 자녀를 가까운 학교에 이제 입학시키면서 그 학교가 학생이 없어서 문 닫을 지경이었는데 4명이 갑자기 등록하면서 학교 문이, 이 시골 학교가 다시 문이 열리게 되면서 또 이분이 20여 년간 이렇게 이곳에서 성실하게 또 지역 주민을 섬기면서 공부방도 이렇게 하나 또 이렇게 하게 됐고, 또 도화 실버타운 여기 이제 연세 많은 성도님들 또 이곳에서 또 모시면서, 그래서 이곳에 부임할 때 20여 년 전에 성도 2명이었는데 지금은 그 세례교인수가 98명, 100명 가까이 되는 교회로 이렇게 성장하고 또 선교도 하고 많은 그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이곳 교회 부지도 계속 확장하고 늘려서 한 3,000평 부지에 이제 목사님이 또 이렇게 그 부부가 열심히 목회를 하고 있습니다. 여기도 아주 산골, 시골인데 우리가 자꾸 유튜브 보면 뭐 시골 교회가 어렵다, 개척이 어렵다, 뭐 부흥이 되겠냐 하지만은 그러나 하나님께서 또 이렇게 이분이 또 전도사 시절에는 나이트클럽 술집 같은 데 들어가서 사장 나오라 그러면서 사장한테 복음을 전하는 아주 그리스도의 용사, 아주 예, 손태흥목사TV 방송국에서 나왔습니다. 오늘 이렇게 아름다운 <laughs> 예, 손태흥 목사 TV에서 와서 우리 사모님께서 2002년 7월 2일 날 여기 부임하셨죠, 그죠?
아, 네네.
예, 저는 2002년 7월 4일 날 교회를 개척했고, 그래서 여기가 이제 목사님께 말씀드릴게요. 제가 3,000평 대지에 이렇게 교회가 많이 세워집니다. 우리 담임 목사님이십니다. 시찰장님, 제천 시찰에서 최고 저기 높은 목사님이 되셨습니다. 예.